자, 여기 이쯤 쓰면 돼.
아, 여기.
같이 하시나요?
네, 같이 해야지, 같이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아, 네.
네, 여기.
혼자 할 수 없어요.
여 가운데 쓰고.
네, 여기. 자, 여기는 지금 어디죠?
파리죠.
<laughs>
<laughs>
그리고 저희 쇼룸이고. <laughs>
이제 여기 파리인데 사실 그제 이제 파티를 되게 신나게 또 좀 피곤해요. 너무 신나게 놀아가지고 <laughs> 술이 아직 안 깨서 그런데 이제 브랜드 소개를 간단히 한번 해주세요.
술이 아직 안 깨가지고.
그리고 파리에서 이제 쇼룸을 하게 된 약간 이유와 기획이나 그 파티도 그렇고 약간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아, 네. 저희 CCCS라는 브랜드고 Center for Contemporary Cultural Study의 약자고, 이제 이 이름을 짓게 된, 이제 쓰게 된 이유는 이게 원래 영국 버밍엄 대학교에서 몇 년도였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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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1964년.
오.
아, 예, 그때 이제 있었던 학회? 약간 연구하던 이제 학회 이름이고, 이제 뭐 문화나 뭐 주변에 대한 이런 연구를 하던 학회인데, 최초로 이제 서브컬처에 대한 연구를 하고 논문을 막 쓰던, 네, 그래서 다양한 좀 이런 문화들을 공부하고 막 했던 학회 이름이고, 그 컨셉이 너무 좋아서 이 이름을 너무 쓰고 싶어서 버밍엄 대학교랑 굉장히 연락을 오래 했고, 아, 사실 뭐 그냥 쓸 순 없으니까.
네. 서브컬처. 네. 네. 같이 얘기를 했나요? 그쵸.
그렇게 되면 저희가 지금 서울에 집중해서 서울의 다양한 문화들을 담고 싶다. 너무 일차원적인 얘기일 수도 뭐 스케이트보드 씬이든 음악 씬이든 DJ들이건 뭔가 다양한 작업을 하는 사람들과 좀 커뮤니티를 형성하면서 이제 그런 문화들을 우리가 좀 더 연구하고 탐구해서 우리 브랜드랑 같이 뭔가를 좀 만들어내고 싶어서 만든 브랜드입니다.
그래서 파티까지 그런 약간 서브컬처가 베이스가 된.
네, 근데 또 뭐 서브컬처니까 바로 파티했어 라기보다는 이 시작을 하면서 서울의 친구들과 함께 오기도 했고, 파리에 현재 지금 있는 서울에서 온 다른 브랜드 하는 친구들, 뭐 선배들 다 같이 모이는 자리 만들어 보고 싶어서 시도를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 많은 분들이 진짜 찾아주셔서.
아, 네. 팀장님은 뭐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?
네, 팀장님이 좀 오히려 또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.
아, 일단 다시 간단하게 정리하자면, 일단 저희 CCCS라는 게 이제 한글로 저희가 해석하면은 현대문화연구소라는 컨셉이에요. 예.
아, 그걸 얘기했어요.
그래서 약간 이런 laboratory 코트 같은 실험 자켓 같은 이런 게 나온 건가요, 혹시?
그렇죠. 네, 컨셉 자체가
아, 그렇긴 한데
아,
영국에서 그 당시에 있었던 각종 뭐 이슈들, 그리고 뭐 인종에 관한 것들, 문화에 관한 것들, 그냥 모든 분야를 이 친구들이 이제 연구를 하면서 한국이 지금 사실 케이팝이나 뭐 패션이나 지금 모든 나라가 주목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, 그리고 서울에서도 또 한국에서도 우리가 우리만의 문화와 우리만의 culture와 그런 것들 좀 연구하면서 좀 재밌게 풀어 나가보자.
그렇죠.
저희가 이렇게 하다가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, <laughs> 사실. 근데 안 되면 왜 안 됐는지 또 연구하고. 네.
아,
근데 꼭 그게 저희한테 국한되는 것들이 아니라 저희 주변에 있는 뭐 친구들이라던가 또 포텐셜이 있는 친구들이든 그런 친구들을 저희가 또 같이 또 협업하면서 또 같이 또
네.
성장할 수 있는, 네.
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되게 만들고 싶고.
왜냐면
네, 그래서 그렇게 시작이 돼서 어쨌든 시작은 파리에서 하게 되었는데, 네, 사실 아직 런칭 한국에서 하지도 못한 상황에서 이제 파리로 오게 된 이유는 푸시버튼이라는 또 큰 하이패션 브랜드에서 저희한테 또 이제 서포트도 많이 해주시고 또 스폰서를 또 해주셔가지고 또 이런 기회를 또 감사하게 또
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 네.
네.
얻게 되어서 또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찌됐든 그렇게 돼서 저희가 파티도 푸시버튼과 또 CCCS가 이런 패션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그런 culture들을
Culture들을
네, 그래서 뭐,
저희가 풀어나가고 싶어서.
풀어나가는 약간 창구 같은 느낌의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일단 많은, 맞아, 맞아.
제가 정확히 이제 얘기했나요?
네, 맞아, 맞아. 아, 너무 정확해요. 너무 정확하고.
그러면 저희 옷을 조금 찍어보면 어떨까요?
네. 아, 찍어주시죠.
옷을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편집자분이 파리 같이 못 오셨기 때문에 저는 안 나오고 여기서 옷을 들고 소개해 줄 거예요.
제가요?
네. <laughs> 가시죠. 저희 오늘 진행 맡아주실 성석훈님입니다.
아,
사실 이제 culture base고 뭔가 이런 문화의 창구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아이템들이 되게 조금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냥 제 객관적으로 좀 심플해 보일 수 있어요. 이제 그만큼 내재되어 있는 뭔가 아이덴티티가 많은 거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 옷을 이제 디자인하고 만드신 분께서 직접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.
저희가 지금 제품들이 사실 되게 베이직한 제품들밖에 없는데 거의 그 위주여서, 근데 그 이유가 저희도 파리에서 그냥 판매나 이런 게 아니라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들 위주로 가져왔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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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단 그 CCCS라는 그 로고 자체를 저희가 영국 버밍엄 대학에서 쓰던 로고를 저희가 채용을 해와서 저희만의 스타일로 일단 플레이를 해봤고요.
네.
그 오리지널 로고의 이제 배경색이 이런 네, 블루톤인데 빈티지한 블루톤이라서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시즌 키 컬러를 이제 이런 블루톤, 그리고 저기 뒤에 보시면은 sweat이나 티셔츠류도 저희가 네,
약간 블루톤.
가머스타일.
이 실제로 워싱이 다 지금 여기 이 제품이랑 이쪽 라인이랑 다 이쪽 라인까지
garment 다잉으로 네, 다.
네네네.
워싱이 다 들어간 거죠?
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희 메인 로고가 이제 이건데, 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로고가 너무 예뻐요. 로고 이거 진짜 디자인을 잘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로고 보면서 진짜 예쁘다 생각했거든요.
감사합니다. 네네네.
네.
그래서 이게 의미가 어쨌든 저희 CCCS 공간 안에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, 네, 모여 있는 그런 형태로 디자인이 된 로고입니다.
모여있는.
저희 라인 중에서 이제 랩 라인이라고 해서 아무래도 그 현대 문화연구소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싶은, 그리고 또 석훈 씨가 하고 싶었던 아이템을 몇 가지 골라서 디자인했던 게, 네, 맞습니다.
네. 네. 태권도복 같은. 네.
태권도복이면서도 또 뭐 유도복 같기도 하고.
네. 여기 써 있는 게.
아, 네네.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저희 슬로건이 있는데, 이웃에 관심하고 언더독을 지지한다 라는 이제 이번 드랍의 저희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. 네.
어쨌든 옷을 통해서 저희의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어서 이런 디자인이 들어간 거고요. 한국의 미가 있는 그런 태권도복을 채용해서 저희만의 스타일을 풀어냈고, 그리고 또 제가 입고 있는 자켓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겠지만 French work 자켓이니까 또 저희가 파리에 오니 프렌치 자켓을 또 만들어 보자.
네. 네.
그래서 저희만의 스타일로 또 이제 해서 이제 또 이런,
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 보고 계시지만 이 블루 컬러가 진짜 잘 나왔어요. 빈티지함 들어가 있는 이 원단감과 그 컬러감 조합이 되게 좋아요. 되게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는 원단 이런 부분에서 색깔이 너무 예뻐요, 일단. 네, 블루 계열 컬러들이 너무 좋아서.
한 가지 블루 컬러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 톤에서 이제 다양한 블루 컬러들 이제 베리에이션해서 다양하게 볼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.
석훈 씨가 입은 랩 코트인데 이것도 저희가 블루랑 화이트가 메인 컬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구소 컨셉으로 네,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.
좀 더 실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뭐 키링 이런 것들 뭐 다양하게 편한 대로 될 수 있게 이런 디테일 있고, 이게 보통 의상 가운에 있는 디테일인데 실제로 이제 보면 포켓이 아니라 그냥 트임이에요.
달 수 있게.
편하게 그냥 바지 주머니도 손 넣을 수 있는 이런 디테일들에서 좀 재미를 주고 싶어서 많이 차용을 했어요. 또 나일론 소재로 자켓 라인 구성해봤는데 레인코트고요.
네.
기본 메인 로고 이용해서 뭐 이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레인코트랑 이런 나일론 셋업으로 windbreaker랑 바지 만들어봤습니다.
뒤쪽에 예쁘다.
보시면은 평소에 제가 맨날 입는 그런 <laughs> 스타일이긴 한데, 예.
그렇죠. 본인의 taste가 많이 들어간.
예. 제가 입어야 되니까. <laughs> 기본 후드들은 다 또 제가 맨날 입는 그런 큰 스타일의 후드들인데, 또 여자분들도 저희 회사 팀원들도 그렇고 또 좀 핏을 다양하게 구성해보고 싶어서, 네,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단일 사이즈로 만든 제품입니다.
<laughs> 네. 요거. 네. feminine하게 여자분들. 좋습니다.
모자 중에 저희가 이제 원래는 세 가지 스타일인데 저희 이제 그 블루 컬러랑 메인 로고로 이제 된 이 5 패널 캡 하나 있고요.
네.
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자는 나일론 캡에서 이런 스트링 디테일에 스토퍼 같이, 예, 신경 써봤는데 괜찮습니까?
요거 뒤에 디테일 진짜 귀엽네요. 너무 귀여워요. 그 디테일이 되게 좋은 느낌? 네.
저희가 또 좀 베이직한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좀 작은 디테일들에서 그래도 재미 느낄 수 있게 했는데 뭐 재밌나요?
위트를 줄 수 있는 제품군들. 네. 네, 재밌어요.
<laughs>
<laughs> 지금 저희는 파리니까 한국에서 이 브랜드 영상을 이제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간단하게.
이제 같이 시작한 브랜드지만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랑 재밌는 작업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, 뭐 시기는 좀 이제 조율 중인데 한국의 서울에서 저희 또 재밌는 공간, 저희 뭐 옷도 볼 수 있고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들, 뭐 다양한 뭐 파티들, 전시 뭐 이런 것들 보여줄 수 있는 공간도 지금 준비가 되고 있어서 한 번씩 와주셔서 담아주시면 또 공유 드리고 많은 분들이 찾아서 저희 옷 그리고 저희 컨텐츠들 같이 체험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좋습니다. 좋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일단 저희가 뭐 준비하는 기간은 거의 1년이 가까운 <laughs> 시간 동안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옷으로 봤었을 때는 되게 심플하고 뭐 특별한 디자인이 없어서 좀 엥?
네.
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플레이하는 부분들이 사실 옷으로만 다 끝내는 것들이 아니라서 재밌는 컨텐츠들, 그리고 재밌는 문화들, 저희들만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모습들을 좀 기대해 주시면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쵸.
그래서 이제 첫 시즌이고 브랜드가 하고 싶은 거를 지금 제일 먼저 보여줘야 되는 시즌이잖아요. 굉장히 저는 그 연구소라는 그 뭐랄까 타이틀이 정말 다양하고 버라이어티한 것들의 베리에이션을 정말 많이 할 수 있는 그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아이덴티티라고 생각을 해서 옷을 보는 것도 좋은데 culture 자체 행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재밌게 보실 수 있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